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구독자님들께서 씀바귀 생으로 겉절이해 드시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 지금 맛이 너무 궁금해서 뜯으러 왔어요. 형님네 씀바귀 그냥 조금만 뜯어다가 고추장에 초무침해서 한번 먹어볼래요. 생으로는 안 먹어봤거든요. 되게 궁금하네요. 그 느낌이. 얼른 뜯어볼게요. 어디?
왜?
금방 몇 개 뜯으셨네?
응.
여기 있다. 커요. 오, 비 와서 그런가 땅이 좀 덜 딱딱하네?
응, 응.
잘 나온다.
비가 오네.
형님 뜯어서 좀 드셔. 형님 뜯어갖고 민주씨한테 해달라 그래.
이제 할 줄 아나?
아이, 고추장에 설탕이랑 참기름 그것만 넣으면 돼, 형님. 딴 양념 없어. 이거 봐. 이거 지금 사갖고 왔어요. 얘 지금 사갖고 왔어.
이게 또 켜기 좋아.
아우.
이봐라, 요러면 딱 빠지잖아.
응.
요것만.
진짜 땅이 좋아졌다. 아우, 비가 안 와갖고요.
비가 오나니까 그렇지.
땅이 엄청 딱딱했었는데. 딱 한 접시거리만 뜯으면 되니까 한 접시거리. 우와, 잘 들어간다 진짜. 비 오니까. 근데 흙이 뭉탱이로 묻어있어. 땅이. 민들레가 형님 요즘은 질겨요.
응?
질겨 질겨. 가을엔 질기더라고 민들레가. 민들레도 많은데. 아우, 이제 뿌리가 잘 빠지네요. 호미가 그렇게 안 들어가더니 쑥 들어가니까 이상하네.
꽃이 핀다?
민들레 꽃, 아니 씀바귀 꽃 피더라고요 요새. 그러게 이 계절에도 꽃이 펴요. 아, 민들레도 되게 많다 이 밭에.
꽃 펴도 되지?
그럼요. 꽃 펴도 먹을 수 있어요. 어휴, 쑥 나와. 너무 신기하네. 땅이 그렇게 딱딱하더니 비가 오니까.
이거 자꾸 파가니까 원래 약을 안 뿌렸잖아.
에. 아우, 약 뿌렸으면은 이거 아까워. 안 돼. 너무 아까워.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나물들이잖아요. 이렇게 씀바귀가 없어요. 아무리 다녀도 이렇게 많은 데가 없어.
이거 약.
이제 그만 뜯어도 돼. 민들레 엄청 많죠? 아, 민들레 진짜. 이거 내년 봄에 다 뜯어다 먹어야지. 여기 광대나물도 많아요, 이 밭에. 아, 뜯다 보니 형님이 뜯어주셔가지고 지금 한 자식거리 넘어요. 그만 뜯을게요. 가볼게요. 대파, 마늘, 식초, 설탕, 고춧가루, 고추장, 참기름. 전 생으로 안 먹어봤는데. 씀바귀 생으로 무침이 완성됐어요. 어제 제가 씀바귀를 좀 뜯어왔는데요. 구독자님들께서 그 씀바귀를 생으로 드신다고 해가지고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데쳐서 무침을 했는데 생으로는 안 먹어봤어요. 그래서 지금 초, 고추장 그렇게 놓고 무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좀 겁나요. 쓸 것 같아. <laughs> 단단히 준비를 하고. 아우, 양념은 진짜 맛있거든요. 아, 근데 쓰네요. 아우, 써요.
식감은 굉장히 아삭아삭 연하고 좋아요. 근데 끝맛이 <laughs> 너무 써. 쓴맛 진짜 끝맛이 되게 쓰네요. 아, 써. 저 쓴 거 엄청 잘 먹는데, 되게 쓰네요. 제가 기왕 씀바귀 무침을 한 길에 밥이랑 좀 먹어보긴 할게요. 너무 써. 조금만 먹을래요, 조금만. 아우, 입이 너무 쓰다. 씀바귀가 되게 연하고 식감 다 좋은데 너무 써요. 아우, 이거 어떻게 생으로 드시지? 저도 쓴 거 잘 먹는데 어우, 장난 아닌데요, 쓴맛이. 몸에 좋은 거니까 약으로 좀 먹을게요. 근데 저 데쳐서 무쳐 먹을래요. 데치는 게 훨씬 덜 쓴 것 같아. 아, 써. 저 한 숟가락 남았는데 안 먹을래요. <laughs> 너무 써. 아, 몇 개 먹었으니까 약은 됐죠? 아, 근데 정말 써요. 아, 이거 정말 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인가 보다. 생으로 드시는 분들은. 그냥 데쳐서 무침해 먹을래요, 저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